안녕하세요. 오늘은 물리 시뮬레이션 엔진을 사용해 초밥 쌓기 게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완성화면을 살펴보시죠. 화면을 보시면 초밥이 두 개 보입니다. 하나는 위에서 일정한 속도로 지나가고 다른 하나는 아래 고정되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때 화면을 터치하면 위에서 움직이던 초밥이 복사되고 복사된 것이 아래로 떨어집니다. 떨어진 초밥이 아래 있던 초밥 위로 쌓이면 게임이 계속 진행되지만 화면 밖으로 떨어지게 되면 게임이 다시 시작해요. 이런 특성을 생각하며 이제 게임을 만들어 볼까요? 코딩키즈 앱을 실행하시고 내 앱에서 새 앱을 추가합니다. 앱 이름은 초밥게임 으로 하고 다른 곳은 건드리지 않아요. 만들기를 누르면 일 번 씬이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완성화면에서 배경이 검은색이었죠? 상단의 아이 버튼을 눌러 배경색을 바꿀 수 있어요. 자신이 원하는 색을 고르시면 됩니다. 또한 이 게임은 물리 엔진을 사용한다고 했죠? 물리 탭에서 물리 엔진 켜기를 눌러줍니다. 초밥 쌓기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는 초밥이 필요하죠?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초밥 actor를 찾아 추가합니다. 완성화면을 생각해봐요. 화면에는 두 개의 초밥이 있었어요. 하나는 위에서 움직였고 다른 하나는 아래에 고정되어 있었죠. 먼저 위에서 움직이는 초밥을 만들어 봅시다. 위초밥은 게임이 진행되는 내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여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왼쪽 화면 밖에 있다가 화면을 가로질러 오른쪽 화면 밖으로 나간 후 다시 왼쪽 화면 밖으로 이동하는 것을 반복해야겠죠. 초밥을 화면 왼쪽 밖으로 이동시킨 후 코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플러스 버튼, 씬이 시작되면을 이벤트 handler로 추가하고 새 명령어 추가, 컨트롤 탭에 무한 반복하기 명령을 추가합니다. 반복문 안에는 초밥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코드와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오는 코드가 있어야겠죠? 새 명령어 추가, 움직임 탭에 자신이 애니메이션을 일 점 영 초 동안 하기를 추가하고 새 애니메이션으로 삼십만큼 움직이기 tweening을 추가합니다. 이를 실행하면 일 초 동안 초밥이 삼십만큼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앱 화면 크기는 천이십사 곱하기 칠백육십팔로 고정되어 있어요. 초밥이 왼쪽 밖에서 들어와 오른쪽 밖으로 사라지게 하려면 대략 천이백만큼 움직이면 되겠죠. 삼십을 천이백으로 바꿔줍니다.
이러면 초밥 actor가 매우 빠른 속도로 사라져요. 이제 오른쪽 화면 밖으로 사라진 초밥을 왼쪽 화면 밖으로 옮겨주어야 합니다. 새 명령어 추가, 움직임 탭에 자신이 십만큼 움직이기를 추가하고 십을 마이너스 천이백으로 바꿔줍니다. 다시 실행하면 초밥이 매우 빠른 속도로 계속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초밥의 속도를 조절하고 싶다면 여기 일 초를 변경하면 됩니다. 다음과 같이 육 초로 바꾸면 초밥이 매우 느리게 움직이죠. 이번에는 화면을 터치했을 때 초밥이 떨어지게 해봅시다. 눌러지는 곳은 씬이죠. 씬 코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플러스 버튼, 터치를 시작하면을 추가하고 새 명령어 추가, 메시지 탭에 메시지를 방송하기 명령을 넣습니다. 빈칸에는 터치를 입력해줍니다. 이러면 화면 씬이 눌러질 때마다 터치라는 메시지가 방송됩니다. 방송된 메시지를 초밥이 받아야겠죠? 초밥 코드로 이동하여 플러스 버튼, 메시지를 받으면을 추가하고 빈칸에 터치를 입력합니다. 완성화면을 다시 생각해봐요. 초밥은 터치를 받으면 복사돼서 떨어졌죠? 그럼 두 가지 종류의 초밥이 있게 됩니다. 하나는 원래 초밥이고 다른 하나는 복사된 초밥이죠. 새 명령어 추가, 컨트롤 탭에 만약에 명령을 추가합니다. 초록색 는 버튼을 눌러 Actor 탭에 자신이 복사된 actor라면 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아니라면을 만듭니다. 그리고 여기에 새 명령어 추가, 컨트롤 탭에 actor 자신을 빈칸이란 이름으로 한 개 복사하기를 추가합니다. 이렇게 되면 터치라는 메시지를 받은 actor가 초밥이면 자신을 복사하고 이미 복사된 초밥이라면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이제 복사된 초밥이 떨어지게 해봅시다. 플러스 버튼, actor가 복사되고 나면을 추가하고 새 명령어 추가, 물리 탭에 actor 자신에게 물리엔진 켜기를 추가합니다. 실행하면 다음과 같이 터치를 할 때마다 초밥이 복사되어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떨어지는 초밥을 쌓을 곳을 만들어 봐요. 먼저 씬 화면으로 가서 초밥을 하나 추가합니다. 초밥을 적당한 위치에 놓고 눌러서 물리 엔진을 적용합니다. 아래 초밥은 움직이지 않고 받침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물리 타입을 정적으로 바꾸어줍니다. 실행해보면 위에서 떨어진 초밥이 통통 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는 반발계수의 영향으로 값이 클수록 더욱 많이 튀어오르고 작을수록 적게 튑니다. 반발계수를 이용하면 게임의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지금은 영으로 설정합니다. 이러면 초밥끼리 딱 붙겠죠? 초밥이 아래 초밥이 아닌 다른 곳에 떨어지면 게임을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플러스 버튼, 가로막대를 추가하고 화면 밖으로 내립니다. 가로막대는 화면 밖으로 떨어진 초밥을 감지하고 게임을 재시작합니다. 가로막대의 코드 화면으로 들어가서 플러스 버튼 충돌이 일어나면을 추가하고 새 명령어 추가, 컨트롤 탭에 현재 씬 다시 시작하기를 추가하면 게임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 명령어 추가, 컨트롤 탭에 영 점 삼 초 동안 기다리기를 추가해 게임 재시작을 지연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초밥 쌓기 게임이 완성되었어요. 자, 이제 게임을 실행해 볼까요? 잘 동작하네요. 이번 시간에는 물리 시뮬레이션 엔진을 사용하여 초밥 쌓기 게임을 만들어 봤어요. 물리 엔진을 사용하는 만큼 물리 엔진의 변수값을 수정하면 다양한 효과를 볼 수 있답니다. 각각의 값을 변경해 보면서 물리 엔진을 체험해 보시고 자신만의 게임을 만들어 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키보드를 활용하여 타자 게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